자, 그럼 추억으로 품함으로 동전을 꼽아놓고 아 휘리릭 뻥. 자, 일단 요 튜토리얼은 보는 게 좋아요. 요 튜토리얼 봐야지 점수가 조금 오르는 이 버그 아닌 버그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켜보신 다음에 자, 게임을 시작하고 가장 먼저 여러분들을 반겨주는 건 이 어디 지옥에서 나올 올라올 것 같은, 악몽에서 나올 것 같은 이 비주얼을 한 네 명의 꼬맹이들이 여러분들을 반겨줄 건데, 요 세 친구들은 개성만큼이나 실성능이 뛰어나진 않아요. 오히려 바닥에 기거든요. 그래서 가장 무난하지만, 하지만 이 넷 중에서 가장 성능이 뛰어난 이 스노우맨 닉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올랐다가 기다렸다가 안전빵으로 딱 싹쓸이 하면 돈봉투가 쭈르륵. 요 돈봉투도 돈봉투라고 부르는 데가 있고 이제 동네가 있고 상장이라 부르는 동네가 있죠. 저희 동네는 어, 스노우맨 원부터 돈봉투라 부르는 그 역사가 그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저는 저거를 돈봉투라 부를 거예요. 안돼, 돈, 돈, 내 돈, 아! 저 돈 많이 먹어줘야지 이 다음 스테이지에서 그거 목숨 한 개 얻을 수 있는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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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R 먹고 딱 하면 싹쓸이. 깔쌈, 깔쌈. 야, 이 딴 건 몰라도 진짜 이 그 뭐라 그래야 하냐, 밑으로 내려가는 저거 있잖아요. 오케이. 밑으로 내려가는 버튼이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스노우맨 원에서는 요 버튼이 없으니까 구석에 몰리면은 아 그냥 뒤졌구나 하고 레버에 손 놨어야 했는데, 여기서 이제 탈출 기능이 생긴 거잖아요. 뭐 먹으러 갈 때도 편하고 여러모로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오케이. 목숨하게 먹어주시고 빠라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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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기다렸다가 얘네가 내려가면은 빠세에 굴리면은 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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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한테 이제 목숨 한, 한 목숨 이제 대충 땡기면서 바로부터 좀 들어갑시다. 일 스테이지 보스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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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요 패턴 두 번 하고 한 마리 딱 잡으면은 제가 알기로는 클리어로 기억을 하거든요. 아, 어릴 때 이거 다 외우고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뭐 어릴 때 다 외웠을 때도 저는 요 게임 카멜레온 보스에서 거의 다 죽었거든요. 그 보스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 쌍둥이 카멜레온 알죠? 지금도 연습을 했으면 모르겠는데 연습을 안 해가지고 솔직히 무난무난하게 one coin은 힘들 것 같고, 아, 아까 또 다 먹을 수 있었는데 한번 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지 빡시게 한번 가볼게요.
빰빰빠람 하고 내려갈 때 딱 굴려주면은 오케이! 트로피 먹어주시고 냠냠. 여기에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짜세야. 바로 트로피로 빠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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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싹쓸이 쪼로록 빠레뿅. 오케이, good. 똥준 이빠이 먹어주시고. 여기가 아닌가? 뭐 먹, 먹을 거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얘만 굴려준 다음에 뛰고 뛰고 딱 먹고. 아이씨, A 있는데 엑스티 먹고 싶은데. 빰. <clears throat> 여기서도 빨간 벽돌 있는 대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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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똑딱 똑딱 하고 딱 굴려주면은 깔끔하게 원코, 아 원코이 아니라 싹쓸이. 빠밤 빠밤. <clears throat> 야, 근데 이 공주님 보면은 그 지옥의 얼굴을 한 내 친구들이 우르르 막 달려가는데도 어떻게 막 쫄지 않고 웃으면서 반응해주는 거 보면은 참 공주님 멘탈이 한 멘탈 하는 것 같아요. 기다렸다가 이 친구 오면은 빡세야. 사실 원래 저 친구들이 그렇게 못생긴 친구들이 아니거든요. 북미판만 유독 그래요. 이게 뭐 요 게임만 그런 게 아니라 메가맨도 그렇고 옛날에 그 해링턴 해머도 그렇고 북미판만 갔다 하면은 캐릭터 얼굴들이 다 이상하게 실사풍 불쾌한 골짜기 그런 그림이 됐거든요. 양키풍 센스로. 이게 구십 년대 팔십 년대 당시에는 이제 애니메이션풍의 그 그림을 많이 너무 유아틱스럽다, 게이스럽다는 그런 이미지가 팽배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수입품이 들어온 게임이나 그런 뭐 창작물 수입품이 들어오면은 일단 표지부터 양키 센스로 바꿔놓는 그런 게 유행했다더라고요. 그 중에서 걸작이 이제 그거죠. 메가맨. 제가 언제 한번 이상한 표지 그거 하면서 메가맨 보여줬었죠. 해링턴 해머랑. 가관이거든요. 개판이에요, 개판 진짜. 오, 죽을 뻔했다. 냠냠. 있는 거 다 먹어주시고잉. 다 내꺼. 저 기차가 실제로 저런 기차가 어디 있겠냐 싶겠죠. 근데 실제로 저런 저 기차의 모티브가 된 건 있어요. 기차는 아닌데 그 데코토라토 유 그 데코 데코레이션 토라크라고 하는 그 일본의 화물 운송하는 그 트럭 기사들이 저렇게 꾸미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냥 우리나라 화물 트럭처럼 대충 뭐 이것저것 액세서리 붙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막 네온 사인 붙여놓고 막 개판이거든요. 보시면 알아요. 진짜 한번 보시면은 내가 죽었다 깨어나도 무슨 일이 있어도 저 트럭은 얻어 타기 싫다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어우씨. 뛰어. 아, 안돼! 씨! 큰일 났다. 아, 이거 빨갱이 없으면 안 된다. 아, 어, 어. 너, 너, 너무, 너무 급하게 가고 빨갱이 없으면 안 된다, 여기. 빨, 빨갱이, 빨갱이라니 좀 그러긴 한데, 그래도 빨갱이가 필요한데. 아씨, 너무, 너무 험하게 목숨 잃었다. 괜찮아. 이거 다음에 사나머니한테서 목숨 한 목숨 또 대출 땡기, 오씨. 대출 땡깁시다. 어? 어, 요즘 패드가 방향키가 이상하게 먹네요, 요즘. 수명이 다 됐네, 얘가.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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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꾸 위 버튼이랑 아래 버튼이 같이 눌려져가지고 패드를 교환할 때가 됐나? 교, 교체할 때가 됐나? 냠냠냠! 오케이. 깔끔하게 동전 먹고 아, 클리어. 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밤. 부샤. 야, 근데 공주가 저 안에 타고 있는 거 알면서도 저거를 격추해가지고 떨굴 생각을 하는 정신병자가 세상에 어디 있을까? 지켜야 할 공주가 저 부러지면, 저거 터지면 추락할 걸 뻔히 알면서. 자, 하여튼 저 어릴 때 저는 여기가 이제 제 한계였어요. 많이 와봤자 이제 요 카멜레온 보스까지가 끝이고, 보통은 이 전에 다 죽었거든요. 한 타임 있다가 떨구고 제발 one coin 안 됐당, 아깝당. 얘 죽이면 안, 어, 어, 뭐야. 아, 안 돼! 대출 땡겨야 되는데 목숨 큰일 났다, 씨. 가운데 왔다가 얘 이래 하고 기다려. 하나 더 올 거양 하고 따세이 굴려. 그러면 깔끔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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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씨. 왜 안 죽냐 너. 목숨 한 개 빨리 땡겨야 되는데 대출. 오, 대출 대출. 오케이. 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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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 걱정 마세요. 자, 이제 아무것도 기억 안 나요. 저 진짜 기억 한 개도 안 나요 이제. 너무 너무 옛날 그게 돼버렸다. 일, 일단 굴려. 되나 싹쓸이. 오케이. 진짜, 진짜 기억이 한 개도 안 난다. 큰일 났다. 너무 옛날이 돼가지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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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굴리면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씨, 아니네.
두, 두 개를 굴려야 되는갑다. 아씨. 일단 보스 왔네요. 전 보통 여기서 다 죽었어요, 어릴 때. 이 보스 그 쌍둥이 보스 특히 그 나중에 위에서 불꽃 쏠 때 있잖아요. 그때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씨, 무리하지 말걸. 아씨, 목숨 대출받은 거 벌써 다 써버렸다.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하나 잡고 이, 이제부터 빡쳐. 이제 이상한 불꽃 쏘는 거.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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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많이 죽었거든요, 어릴 때. 장애물은 미리미리 다 없애버리고. 아세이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와, 근데 좀 좀 나이 먹고 좀 좀 좀 어 나이 먹고 좀 컨트롤이 좀 물이 올랐나? 이거는 이거는 오히려 에이, aging curve가 아니라, 와, 씨, 처음인데 요거 깨는 거. 저 어릴 때 항상 얘한테 다 죽었거든요. 어, 얘, 얘는 근데 보너스가 창렬이다. 음식 같은 거 한 개도 안 주네. 아, 이거 한 십 년도 전, 십 년도 더 전의 얘기인데 제가 정말 잘 챙겨보던 저게 있거든요. 방송인. 그분이 요거 one coin 영상 하는 거 공략하는 거 보고 야, 한번 해볼까라고 했는데 어, 그래도 그때도 저 캐멜레온, 캐멜레온 거기서 다 죽었었거든요. 아, 근데 좀, 좀 늘었다. 요 보스가 토끼 보스 아닌가? 이상한. 아씨. 그, 그죠? 요, 요 보스가 그죠? 이상한 토끼, 토끼 그거죠? 그 트럼펫 부는 거. 어, 어, 어. 빨, 빨갱이 먹어야 돼. 빨갱이. 요것도 아이템도 막 서로서로 막 부르는 거 다르지 않았나요? 저희는 원부터 쭉 물약 그 빨갱이, 옛날 물약 버전 때부터 빨갱이, 파랭이, 노랭이, 초랭이 그랬는데, 오케이. 아씨, 열로 떨어지면 안 되는데. 그때는 물약이었는데 지금은 저거잖아요. 칵테일이잖아요. 저 노란 색깔 칵테일, 파란 색깔 칵테일, 빨간 색깔 칵테일, 뭐 그런 칵테일로 바뀌었는데 그래도 저희는 저거 그거, 그거였거든요. 빨갱이, 파랭이, 노랭이. 근데 저건 또 투에 맞춰가지고 다르게 부르는 동네가 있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요. 혹시 뭐 다르게 부르는 동네가 있었다면은 나중에 한번 저에게 제보를 해주시면은 아주 고마울 것 같아요.
야, 이 브금 잘 들어보시면은 그거 브금이거든요. 스노우맨 원 때 브금. 아씨, 아씨, 이거 알았는데 까먹고 있었어. 얘 이래갖고 하나 더, 하나 더. 아이씨, 안 되는데. 하, 하나 더 해야 하나. 저, 저, 저 반대쪽으로 같이 굴렸었는데 그래갖고 아이씨. 아, one coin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아, 여기까지 온 게 어디요? 맨날 그 전에 다 죽었다가. 감개무량합니다. 안 돼! 너무 급했어. 어떻게 잡아야지? 이렇게 해야 되나? 오케이. 뿅. 날아갑시다. 야, 어렵다. 그래, 그래도 요 스테이지만 어떻게 좀 연습하면은, 외워두면은 저 one coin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마지막, 마지막 스테이지가 그거 아니에요, 저거? 그 시기 뭐냐, 제가 아까 삼 스테이지 같은 그냥 점프 플랫포머 스테이지 아닌가? 아, 그러면은 좀만, 좀만 연습하면은 이 게임도 one coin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이 연습해갖고 저 리벤지 매치 한번 가도록 할게요. 다음에 시간 되면은. 플레이 타임도 그렇게 긴 게 아니니까. 오케이. 와, 근데 보스 맷집, 와, 피통 겁나 많다 이 보스 진짜. 안돼. 아, 아깝다. 일단 백 원 추가. 아, 이거 리, 이거 리벤지 할만할 것 같아요. 이거 좀만, 좀만 연습하면은 금방 one coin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게임. 빨리 와라. 자, 잡아주시고. 얘가 나중에 막 그 발광하면은 막 폴짝폴짝 뛰면서 막 온갖 개 생쇼를 다 떨지 않나? 그랬던 것 같은데. 오이씨, 점, 점점 가까워진다. 슬슬 애가, 애가 지랄 발광을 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어, 아닌가 아직? 빠라빰빰빰빰. 어, 색깔 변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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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거 한다. 이제 그거 한다. 폴짝폴짝 한다. 폴짝폴짝. 토끼님 이렇게. 오, 뛰어! 뛰어!
아, 이거 원 좀만 좀만 연습하면 one coin 하겠다 이 게임. 쉽네. 겁먹을 필요 없었네. 아, 이제 한, 한 이틀 삼 일이면 어 봐요 봐요 깼잖아요. 이틀 이틀 삼 일이면 one coin 하겠는데? 이거 다음이 라스트 스테이지 아니에요? 맞죠? 맞, 맞죠? 이거 다음 last, last stage. 야, 이거 좀만 연습하면은 쉽겠다. 이거 one coin 할 수 있겠다. 오케이, 바로 라스트 스테이지 갑시다. 이래 어씨, 이거 이거 아닌가? 이래 이래 앙! 씨. 치사한 새끼. 아씨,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흥분하지마 흥분하지마 흥분하지마. 기다려, 할 수 있어. 여기가 아닌갑다. 여기로, 여기로 가야 한다. 밟고 밟고 밟고. 아, 씨부랭! 어, 목숨 더, 더 있네? 어, 근데 어, 어떡하지? 저, 절로 가야 되나? 이러면은? 오케이. 아이씨, 어, 됐다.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 제가 즐겨보던 그분 그 영상을 봐가지고 제가 요 마지막 스테이지 보스는 제가 어떻게 공략법을 기억하거든요. 우물우물인가? 그것만 기억하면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케이. 이야, 이야. 굴려, 굴려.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아깝다. One coin. 어, 아닌가? 아, 지금 one coin 아니지, 잠시만. 아씨, 아깝다. 좀만, 좀만 연습하면 진짜 one coin 하겠는데, 이거? 여기 딱 앞에 서가지고 그냥 주는 대로 받아 먹으면서 다 때리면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보스. 빰빠람빠람. 우물우물 할 때 불 뿜는다. 그것만 기억하면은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얼굴 잘, 어, 우, 우물하면 불. 우, 우물우물은 불. 아래에서 우물우물 하면은 삼 단 불. 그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거든요. 오케이. 불. 아래에서 우물하면은 삼 단 불. 아니네. 삼 단 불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원래. 아직 아닌가? 어, 삼 단 불이다 이제. 이거, 이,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아, 진짜 딱, 딱, 딱 백 원 딱. 아, 좀만, 좀만 더 열심히 했으면은 one coin 했을 것 같은데. 아, 까비 진짜 아깝다. 아. 그래도 여기까지 왔잖아요 지금. 야, 진짜 나 소, 소비자 나, 나 백, 백 원으로 여기까지 온 거 이백 원으로 진짜 요거 깬 거 처음인데 행복한데. one coin 아니더라도 너무 행복한데 지금 가능성을 봤거든요 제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봤으니까 좀만 더 연습해가지고 요거 one coin revenge 하는 거 꼭 찍어서 제가 다시금 업로드 하도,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 야, 좋은데 이거? 하여튼 뭐 여기까지가 스노우맨 투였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게임으로 다시 여러분들이랑 만나기로 약속드리면서 이만 떠나볼까 합니다. 그럼 여러분, 빠이니!